북한이 최근 날려보낸 오물 풍선의 내용물 중 70여 개를 통일부가 분석했습니다. 풍선 속 종이와 천은 쉽게 퍼지도록 잘게 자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페트병은 라벨과 뚜껑을 하나하나 제거해 상품 정보 노출을 막으려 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열악한 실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양말은 여러 번 기워 신은 흔적이 있으며 유아복도 낡아 해진 상태입니다. 남한에 대한 반감을 드러내듯 과거 남한에서 북한에 지원한 의류를 훼손한 천조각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김정일 교시나 조선노동당 총비서라고 적힌 문건 표지도 발견되었습니다. 북한 법에 따르면 수령교시 문건을 훼손하면 최대 사형에 처해질 수 있지만 이러한 문건이 오물에 섞여 날아왔습니다. 이는 실수일 가능성이 크지만 김씨 일가의 우상화가 예전 같지 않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북한 주민들도 부끄러워할 저급하고 기괴한 오물 살포를 당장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통일부는 오물 풍선 속에 포함된 퇴비가 섞인 토양을 분석한 결과 인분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되는 기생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오물 풍선에 담긴 토양은 소량이며 군이 수거하고 관리했기 때문에 감염병의 위험 요소는 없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적의 오물이 아니라 화생방 공격이라 생각해봐라. 북한 놈들은 괜한 짓 안 한다. 사전 연습이라 본다. 적국에 오물 보낼 생각하는 인간이나 그걸 또 승인한 인간이나 참 한심하네요. 이 정도면 북한이 가난 코스프레를 하면서 동정받고 싶어하는 것 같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